요즘 남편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껴지시나요? 말수도 줄고 별일도 아닌데 짜증을 내고 밤에도 기운이 없어 보이고요. 그 변화, 단순한 기분 탓이 아닐 수 있습니다. 남자의 몸속에서 일어나는 어떤 변화 때문일 수 있거든요. 중년이 되면 남성의 몸에서도 서서히 변화가 시작됩니다. 예전 같지 않은 에너지, 작은 일에도 짜증이 나고 집중이 잘 안 되고 아내와의 관계도 어색해지죠. 이건 단순히 성격의 문제가 아니라 남자의 몸속 호르몬이 줄어들기 시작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. 여기서 말하는 호르몬은 전문 용어로는 테스토스테론이라고 해요. 쉽게 말해서 남자의 힘과 자신감을 만들어주는 에너지 물질입니다. 이 호르몬이 충분하면 기운이 나고 몸의 근육이 잘 붙고 성적인 욕구도 유지되며 마음도 안정됩니다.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호르몬이 점점 줄어들게 되죠. 보통 40대 중반부터 줄기 시작해서 50대 이후에는 매년 1% 이상씩 떨어진다고 합니다. 이걸 남성 갱년기라고 부르죠. 다음과 같은 변화가 나타난다면 이미 남성 갱년기가 시작된 걸 수 있어요. 자주 피곤하다. 의욕이 없다. 화를 잘 낸다. 잠이 잘 안 온다. 체중이 늘고 배가 나온다. 성적인 욕구가 줄어든다. 예전보다 자신감이 없다. 이 중 몇 가지라도 해당된다면 몸에서 보내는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여기서 또 하나 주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. 바로 스트레스 호르몬입니다. 전문 용어로는 코르티솔이라고 하죠. 쉽게 말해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때 우리 몸에서 나오는 물질인데 이게 너무 많아지면 남자의 에너지를 빼앗아갑니다. 즉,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남자의 호르몬은 더 줄고 몸과 마음은 더 지치게 되는 거죠. 이 악순환이 반복되면 정신적으로도 무기력해지고 부부관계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어떤 한 여성의 이야기입니다. 남편은 50대 초반부터 자주 피곤해하고 말도 줄고 화도 잘 냈습니다. 처음엔 성격이 변한 줄 알았는데 검사해보니 남성 호르몬 수치가 급격히 떨어진 상태였어요. 병원에서는 남성 갱년기라고 진단했고 생활 습관을 바꾸고 관리하면서 남편은 다시 밝아졌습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관리할 수 있을까요? 가장 좋은 방법은 병원에서 간단한 혈액 검사를 받아보는 겁니다. 남성 호르몬 수치를 정확히 알 수 있어요. 검사 결과에 따라 맞춤 관리도 가능하답니다. 그리고 근육을 움직이면 남성 호르몬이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. 무리할 필요는 없고 스쿼트, 푸시업, 아령 운동처럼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근력 운동부터 시작해보세요. 스트레스는 남자의 힘을 빼앗아갑니다.
규칙적인 수면, 취미 생활, 명상이나 산책 등으로 마음의 여유를 가지는 게 필요합니다. 굴, 계란, 견과류, 등푸른 생선 같은 음식은 남성 호르몬을 만들어내는데 도움이 됩니다. 반대로 술, 가공식품, 기름진 음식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. 호르몬 수치가 너무 낮은 경우 병원에서 호르몬 치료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부작용도 있으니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해야 합니다. 대부분의 남성은 스스로 변화를 인식하지 못합니다. 내가 왜 이러지? 하면서도 그게 건강 문제일 거라고 생각하지 않죠. 그래서 가장 가까운 가족, 특히 아내가 먼저 눈치채는 경우가 많습니다. 말수가 줄고 감정 기복이 심해지고 예전과는 다른 느낌이 든다면 이 영상을 함께 보며 대화를 시작해보세요. 건강은 혼자 지키는 게 아니라 함께 돌보는 것이니까요. 남자는 강해야 한다. 그런 말, 이제는 내려놓아도 됩니다. 강한 사람은 아픈 걸 인정하고 고치는 사람입니다. 중년의 변화는 끝이 아니라 건강을 시작할 시간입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당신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하겠습니다.